뒤에서 나 올라온다.
양용이 탈라나?
그 3번 뒤에 있는 거랑 지금 양용이 왼쪽에 연막 쳐진 데랑 다른 팀이야.
나이스.
2번 쪽으로.
이번 쪽 붙어 있어요.
다운.
그래서 그러니까 2층이 지금 제가 누워
내가 봐도 평지나 진짜 거짓말 50원 그냥 없네. 다 살아남은 기 때문에.
저 새끼 여기까지 오는데? 앞에?
뭐야?
아, 뭐야, 또 뒤에.
여기 있는데?
뿌락지 있었네 앞에 보니까. 두 마리다 이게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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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바로.
죽었고 앞에만 정리하면 되고.
오케이.
여기.
위에 봐, 옆방 나온다.
1번, 4번.
이 봐줘, 뭐야?
아, 좋겠네.
아이고.
예.
아이고, 어이.
1번에 지른 거. 그 불기절.
앞에 있어. 이렇게 깍꿍 것 같은데?
딸.
이거 맞았다. 이거 맞았다.
잘 못 쏴요. 정면만 맞겠다.
나,
라스트 그 1번.
선생님, 아, 나 또 힘길 했냐.
어떻게 해주?
그냥 꽝 해야 돼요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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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, 들었다.
하나 더.
하나 더 있네.
잡혀라. 잡혀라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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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이빠이 하고. 삥 하나 다시 놓고.
아이씨.
와, 잡았는데.
누웠다. 누웠다.
가봐.
밀어야 되는데. 저 삥 맞았어.
하나 다운이야. 하나 다운이야.
아니야, 2번.
예?
여기서 받는다. 1번에서 받는다.
있어요.
여기 내 앞에.
끝났어.
어.
어.
건발했어.
내 화면이 어딨어? 나 죽은 상태인가? 아, 죽은 상태.
저 10번 개새끼 저거. 봐, 형아 봐봐봐.
번.
응,
아, 저 돌아오는 거 저거예요.
응.
아, 차?
이거 눕히고 내가 세우려고 세웠다. 내가 이랬잖아.
네.
맨날
2번 핑이 안 찍히네. 2번 핑에 찍혀요. 2번 핑 살짝 단차.
아닌데? 이건 터킬인데?
이거 확실히야.
그러니까 2번 남아있어.
이번 남아있어 한 마리.
한 마리 남아있어.
미친놈들이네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세게 할게 그냥. 뒷각 바로 물어줄게. 몽구 기준으로 뒷각 바로 물어줄게. 아, 차로 라이딩 해보든가. 어차피 한 마리인데.
연막 붙였다. 안녕?
아, 그래.
맞다.
나 오잖아.
근데?
지금 그렇지, 이겼다, 이겼다. 뒤에 차 온다 이거. 차 붙인다.
응, 확킬 찍을 거야?
서기 쪽에도 차 붙는 거 있을 텐데.
이쪽으로 와.
포키 먼저 하지? 아이고. 나이스.
어.
족밥인 거 하나 개자식이야.
그렇게 했거든. 이거 우리 언제 치킨 먹었노? 하고 뭐 반피 하고 뭐 딱히 뭐.